세, 세월호 참사 때 어떤 역할을 하셨죠?
보도본부장이었습니다.
회사가, 회사요.
엠비씨 보도본부장이었습니다.
네, 전원 구조 대형 오보를 냈고 유가족이 보험금을 받는다라는 보도가 됐고 세월호 피해자 학생 핸드폰 영상 사용 금지 지침을 내린 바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런 보도가 나간 걸로 기억합니다.
보도본부장에 대한 책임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사과를 했고 어, 아까 김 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 삼백 명이 넘는 엄청난 학생들이 희생되는 엄청난 사고였기 때문에 사고의 와중에서 오보가 있었습니다.
음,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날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동료 의원인 이해민 의원께서 세월호 참사 오보와 이 차 가해에 대해서 사과문 낭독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당시 거부하신 바 있죠.
에이아이가 작성한 사과문은 보-, 제가 사과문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참사 십일 년 지난 오늘 어떤 내용으로 사과를 하실 겁니까?
수차례에 걸쳐서 그 부분에 있어서 엠비씨가 책임이 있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 자리에서 강요하는 사과를 할 수는 없, 없습니다. 저도, 어, 제가 그 시-, 어, 때 같은 연령대의 딸을 키우고 있던 입장이라 학부모 입장에서 엄청난, 어, 슬픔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서 강제로 사과하라는 것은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강제로 사과하라고 한 적 없고요. 십일 년이 지난 오늘 어떤 마음이냐라고 질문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같은 연령대의 자녀를 키우는 학부모로서 엄청난 슬픔을 유가족과 함께 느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과를 안 하신 걸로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오후 아홉 시 사십일 분에 이진숙 위원장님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셨습니다. 역사에 죄송한 날이라고요. 무슨 의미죠?
제가 페이스북에 올린 제 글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뜻을 풀이할 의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페이스북에 올린 개인적인 글에 대해서 답변할 의무는 없습니다.
윤석열이 역사에 죄송한 날입니까? 아니면 이진숙 위원장이 역사에 죄송한 날입니까?
답변할 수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이진숙 티비 채널 국민의힘 로고가 버젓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진숙 티비 본인 거 맞으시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 대구를 위해 진심으로 일한다고 써 있습니다. 사는 곳이 어디신가요?
어, 이것을 아마 그 제가 업데이트를 못한 것 같은데 이걸 계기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는 곳이 어디냐고요.
서울입니다.
네, 그러니까 대구를 위해 진심으로 일한다는 것은 맞지 않죠.
오늘 현재 작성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띄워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 이 사월 십사일 기준으로 유튜브 계정 페이지입니다. 관리가 소홀합니다.
네, 관리가 소홀합니다.
방송통신위원장이 본인의 페이스북이나 본인의 계정 관리를 좀 잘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진숙 위원장님은 정치 중립의 의무를 지고 있는 방송통신위원장이고 공무원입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오늘이 아마 대통령이 파면되고 이 자리에 대정부 질문에 처음 나오신 거죠?
파면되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대정부 질의를 나왔었는데, 예,
파면되고 처음입니다. 네. 기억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좀 기록하시고 제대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답변 거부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강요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예, 답변에 충실해 주시기 바랍니다. 헌재의 판단 존중하시죠?
제가 존중합니다. 예.
네, 그러면 내란 행위에 대한 책임에 대한 파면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의 국무회의에 참석하는 한 사람으로서 어떤 입장이십니까? 국민들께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셨는지, 다른 분들은 뭐 사과를 하든 어떤 입장을 한 것 같은데요.
저는 방송통신위원회의 자격, 위원회 위원장의 자격으로 나왔습니다.
파면에 대한 입장. 그러니까 역사에 죄송한 날이라는 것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으셨고 거부하셨고, 파면에 대한, 윤석열 파면에 대한 방송통신위원장의 입장이 무엇인지 묻는 겁니다.
저는 그 부분이 방송통신위원장의 업무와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임명권자가 윤석열이기 때문에 묻는 겁니다. 윤석열이 파면됐고 임명권자인 윤석열이 내란 행위로 인해서 직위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래서 방송통신위원장이 어떤 입장이냐라는 질문입니다.
저는 그 입장을 가지고 있지만 이 자리에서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세 번째 질의 답변 거부하신 겁니다. 들어가시죠. 고기동 행안부 들어가시죠. 고기부 고기동 행안부 차관님 나오시죠. 방송통신위원장이 구 개월 동안 수사가 진행 중인 거 혹시 언론을 통해서 알고 계신가요?
예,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피피티 한번 띄워보시죠.
언론에서 봤습니다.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이 어, 수사 진행된 지 두 달 만에 해임이 됐어요. 그런데 방송통신위원장은 칠월 삼십일일 날 고발 조치가 됐고 압수수색이 세 차례 있었는데 여전히 함흥차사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입장 혹시 피력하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뭐 언론을 통해서 내용은 봤습니다만 이제 행안부는 저 국수본으로부터 어떠한 좀 보고도 받지 않고 않는 상황입니다.
보고는 받지 않은 건 알고 있지만 국무위원회 지금 배석하시죠?
네, 배석은 하고 있습니다.
국무위원 중에 한 사람이 구 개월 동안 이렇게 장기간에 걸쳐서 수사가 진행 중인데 결과가 안 나온다면 경찰과 보고받지 않지만 이것이 좀 봐주기 아닌가요? 국민들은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요?
글쎄, 뭐 국수본에서 아마 법과 절차에 따라 진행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한번 살펴보시죠. 네, 살펴보시죠.
예.
네, 들어가시죠. 아, 잠깐만요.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사무처장이 지금 삼 일 회계법인에 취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취업심사가 진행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무원. 응?
어, 공직자윤리법 아마 적용, 아마 인사혁신처에서 아마 판단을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판단하는데 행안부는요?
네. 저희랑은 특별한 관계는 없습니다.
특별한 관계는 없습니까?
예.
공무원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을 지금 살펴보는 단위가 행안부 아닙니까?
아, 공직자윤리법은 인사혁신처 소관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 혁신처 소관인데 행안부도 공무원을 전반적으로 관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아마 퇴직하, 퇴직하신 분이신 것 같아서, 예, 그건 저, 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복무 규정과 관련해서 아직 퇴직 안 했습니다. 확인 좀 해보시고요.
네.
네, 서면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들어가시죠.